안녕하세요. 유튜브 신나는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인천 부평동에 위치한 아파트에 나와 있는데요. 부평역까지 도보 4분 거리로 이동이 가능하십니다. 오늘의 집은 한개동 133세대 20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지상 1층부터 지하 3층까지 자주식 주차 100% 가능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분양평수 33평형이고 방 3개, 욕실 2개, 베란다 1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오늘의 집 초특가 중입니다. 분양가 3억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집의 장점은 부평역 초역세권인 것과 3억 초반의 분양가인 것 같습니다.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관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발장 3칸 정말 크게 잘 되어 있고 바닥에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옆에 정말 큰 공간이 있는데 자전거나 유모차 놓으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흰색으로 3중 슬라이딩 도어 정말 잘 되어 있고요. 들어오셔서 여기 벽 쪽에 보면은 일괄소등 버튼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. 들어가서 넓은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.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 벽면은 실크 벽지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. 여기다가 TV를 놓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 잘 되어 있고요. 반대편 벽면에는 다른 톤으로 실크 벽지 마무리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천장 보시면은 LED 조명까지 이쁘게 조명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뒤쪽에 보면은 남향집이라 밝은 채광을 맛보실 수 있고요. KCC 이중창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. 널찍한 거실 보여드렸고 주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방입니다. 디귿자 형태로 싱크 정말 잘 되어 있고요. 아일랜드 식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다가 의자 놓고 식사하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널찍한 조리 공간 잘 되어 있습니다. 뒤쪽에 보시면은 가스레인지 정말 잘 되어 있고요. 위쪽에 파세코 후드 정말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주방 다 보셨고 이동해서 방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2900에 2700입니다. 주방 옆이라 다용도방으로 이용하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. 이쪽 창문도 이중창 잘 들어가 있고요. 다 트여 있습니다. 이동해서 두 번째 방 메인 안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3200에 3000입니다. 여기다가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되고요. 붙박이장을 설치하시고 나머지 이제 침대나 가구 여기다가 놓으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. 이동해서 부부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부욕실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급하실 때는 샤워까지 하실 만한 크기는 나오고요. 갖출 건 다 갖췄습니다. 이동해서 다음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3000에 2800입니다. 여기는 베란다가 있어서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안쪽에 베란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수도전기가 있어가지고 여기다 워시타워 세워서 이용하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. 정말 남향집이라 채광 잘 됩니다.
좋습니다.
이동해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욕조가 있습니다. 욕조가 있다는 건 정말 굉장히 크다는 거죠. 그리고 젠다이 선반도 되어 있고 거울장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. 부평역 초역세권 집 보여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셨다면 우측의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